58번 그림 1과 같이 빗변의 길이가 루트 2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모양의 조각 6개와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모양의 조각 1개가 있대. 직각 이등변 삼각형 모양의 조각 중 동그라미, 별, 동그라미 2개가 그려진 조각은 각각 1개, 4개가, 1개, 1개, 4개가 있고 정사각형 모양의 조각에는 마름모가 그려져 있대. 그림 1의 조각을 모두 사용하여 그림 2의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4개로 이루어진 도형을 빈틈없이 채우려고 한대. 그림 1의 조각을 모두 사용하여 그림 2의 도형을 빈틈없이 채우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. 그러면은 우리 첫 번째로 별하고 동그라미가 같이 있는 경우를 구해보자. 그러면은 우선 동그라미, 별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동그라미, 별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그리고 별, 동그라미, 그리고 별, 동그라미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겠지. 그럼 우선 동그라미하고 별이 4개 그려질 수 있고 근데 그 전에 온전한 이 마름모 애가 4개 중에서 하나 되겠지. 그리고 지금 별이랑 동그라미가 같이 있는 경우는 우선 각각 한 정사각형 안에 배치될 수 있는 경우가 4가지가 있을 거고, 그리고 이 남은 3개 중에서 하나 골라야 되고, 그리고 나서 이 동그라미 2개 겹쳐진 애 있지. 얘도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지. 그러니까 얘도 2개가 가능하겠지. 그래서 첫 번째 경우 구해보면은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2가 돼서 얘는 48이 될 거야. 그리고 두 번째로 별하고 동그라미하고 다른 곳에 있다고 생각해 보면은 우선 별하고 동그라미가 3개 중에서 2개에 나열돼서 들어가야겠지. 둘은 다른 거니까. 그리고 들어간 자리에서 각각 이 별이랑 동그라미 4개의 위치에 들어갈 수 있지. 그래서 4개, 4개 되고, 그러면 남은 곳에서 얘네가 별이랑 동그라미가 있는 데에는 자연스럽게 얘네가 들어가지만 남은 곳 하나에서 동그라미 2개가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될 수 있지. 그러니까 곱하기 2 해줘서 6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2 해서 192가 될 거야. 그러면은 식 세워보면은 맨 처음에 마름모 고르는 거 4에다가 첫 번째 경우랑 두 번째 경우 더해서 곱해주면은 4 곱하기 240이 돼서 960이 되고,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의 수가 960인 거니까 답도 960이 되는 거야.